연말이 되면 각종 언론사와 금융기관에서 새해 경제 전망을 발표해요. 이천이십이 년 이맘때 가장 큰 걱정은 recession과 인플레이션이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을 목전에 둔 이십삼 년의 가장 큰 걱정은 바로 정치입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국가에서 이번에 크고 작은 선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뭐 크게는 미국의 대선도 있고 그리고 한국의 총선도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오늘은 이코노미스트를 통해 주목해야 되는 해외 우파 인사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첫 번째는 독일의 대안 우파 정당의 이야기고 두 번째는 미국의 전 대통령이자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자, 시작하죠. 앨리스 바이델이라는 사람은 사실 한국엔 잘 알려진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독일에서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정치인이죠. 차분하고 전문적인 태도가 특징인 앨리스 바이델은 독일의 극우 정당인 독일을 위한 대안 에이에프디를 이끌고 있습니다. 독일 연방의회와 지방정부에서 당 대표성은 제한적이지만 바이델의 지도력 아래 당의 인기는 괄목할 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이천십삼 년도에 창당한 에이에프디는 전국적인 득표 의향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급증하면서 독일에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정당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정통적인 정치 지형에 도전하고 우파 포퓰리스트를 선호하는 유럽 전역의 추세와도 일치하고 있죠. 바이델의 배경은 전형적인 에이에프디 지지층과는 좀 달라요. 서독의 부유한 집안 출신으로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골드만삭스와 알리안츠에서 근무하는 등 유명 기업에서 경력을 쌓았죠. 근데 그중 가장 놀라운 거는 이분이 공개적으로 본인이 동성애자임을 밝히고 자신의 여성 파트너와 자녀와 함께 스위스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런 이런 바이델의 사생활은 사실 에이에프디의 일반적인 입장과 좀 대조를 이루고 있어서 당내에서는 역설적인 인물로 비춰지고 있어요. 그럼 이분의 정치적인 입장과 좀 주장은 어떨까요? 에, 바이델은 범죄율 증가와 교육 부족 등 독일의 문제를 앙겔라 메르켈 총리의 이민 정책과 난민 유입으로 돌리고 있고요. 어, 그녀의 이러한 이야기는 박해에 대한 주장과 이민 및 민족주의에 대한 비판을 결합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주장을 통해서 에이에프디의 지지층뿐만 아니라 더 많은 독일 국민들에게도 공감을 얻고 있죠. 특히 다가오는 선거에서 에이에프디의 상승세는 독일 정치에 큰 영향을 미쳐 연립정부와 정치 역학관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독일 기독교 민주연합 씨디유가 독일 내 이슬람에 대한 입장을 좀 수정하면, 수정하는 등 어, 다른 정쟁의 정책 변화에도 그리고 민심의 변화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죠. 바이든의 리더십과 에이에프디의 인기는 독일의 Leitkultur, 즉 선도적 문화의 침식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면서 독일의 사회 정치적 구조가 재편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어요. 이러한 독일에서 독일을 위한 대안 에이에프디 내에서 앨리스 바이델의 부상과 당의 영향력 확대는 유럽 정치의 중추적인 순간을 의미하고 있죠. 이러한 변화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토대는 어, 유럽 전역의 광범위한 트렌드를 반영할 거고 또한 그 변화하는 정치 지형과 독일의 미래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강조할 거예요. 어, 바이델이 기존의 정치 규모에 계속 도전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변화가 유럽과 글로벌 무대에서 독일의 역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자격에 대한 수정헌법 제십사 조예요. 콜로라, 콜로라도주의 대법원은 수정헌법 제십사 조를 근거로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 선거에 다시 출마할 자격이 없다고 판결했거든요. 이 항소를 허용하기 위해 일월 사일까지 효력을 발생하지 않는 이 판결은 약 삼십 개 주에서 트럼프의 자격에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광범위한 소송의 일부예요. 어, 이러한 수정헌법 제십사 조의 조항의 배경을 좀 알아야 되는데, 어, 이거는 사실 미국에 대한 반란, 그리고 그러한 반란에 가담했거나 적에게 원조를 제공한 사람이 연방의 공직에 맡지 못하도록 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원래 이 조항은, 어, 그 남부연합 반군을 겨냥한 조항이었는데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폭동에서 트럼프의 역할에 대한 혐의가 이곳에 지금 적용되고 있는 거죠. 여러 법학자들의 관점을 보면, 어, 월 바우드와 마이클 스톡트 펄슨 같은 저명한 법학자들은 수정헌법 십사 조가 트럼프의 대통령 자격을 박탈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전직 판사인, 어, 마이클 루티그와 하버드대 교수인 로렌스 트라이브를 비롯한 다른 학자들도 이러한 견해를 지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이런 해석은 좀 논쟁의 여지가 있는데, 일부 학자들은 트럼프의 행위가 내란에 정말 해당하는지 의심하고 있고, 또한 역사적 선례에 따르면 사실 이거에 대한 판단은 법원이 아니라 의회가 이 조항을 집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수정헌법 제십사 조 이론에 근거한 소송이 전국적으로 제기되고 있고, 어, 콜로라도에서는 트럼프가 일월 육일 폭동을 선동했으므로 투표에서 배제되어야 한다라는 주장의 소송이 제기되었던 거죠. 사실 하원 의원인 마조리 테일러 그린과 메디슨 커슨에 대해서도 비슷한 주장이 제기되었지만 이들은 사실 자격 박탈로까지 이어지진 않았어요. 이거에 대해 대법원의 개입 가능성도 보고 있는데요. 어, 법원이 트럼프의 자격이 없다고 판결하고 각 주에서 투표 용지에서 트럼프를 삭제하기 시작하면 이 문제는 사실 대법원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어, 대법원의 결정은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와 수정헌법 십사 조에 대한 법적 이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수정헌법 제십사 조에 따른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자격에 대한 법적 도전과 어, 헌법 그리고 정치 전략의 흥미로운 좀 교차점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문제가 대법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이 문제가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또 미국 정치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이번 사태는 사실 미국 정치의 좀 복잡성이 계속 증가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 어, 미국의 미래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미칠 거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